네, 지금은 연습실로 가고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단체 연습이나 이런 것보다는 좀 개인 연습이나 그리고 지금 대본 쓰고 있어서 대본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의 연습실입니다. 제가 항상 제 얼굴을 항상 많이 보는 나의 거울. 그리고 여기는 승무부 이렇게 있고요. 네, 색깔이 무지 예쁘죠. 네, 최근 들어서 이제 동작 연습보다는 대본 쓴다고 사무실에 많이 있습니다. 자, 사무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공연할 때 입었던 의상들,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말했듯이 최근에 가장 많이 있는 지금 컴퓨터 이렇게 앞입니다. 네, 요즘 최근에 여기 이렇게 앉아서 항상 대본 작업한다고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가면은 이번 새옹지마 작품 때문에 직접 제가 만든 겁니다. 이 가면과 그리고 제가 공연 때 입는 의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이렇게 의상까지 입고 나왔습니다. 자, 탈도 쓰고요. 자, 이제 이 탈과 의상을 입었으니 우리 새옹지마 공연했던 동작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우연치 않게 이제 대구문화재단에서 주최하는 이제 다베 네트워크 사업이라고 거기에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이제 독일에 이제 베를린에 가게 되었는데요. 그 김정선 선생님이라고 제가 독일에 있으면서 좀 이제 뭐 의사소통이나 뭐 이런 쪽이라 어려워하니까 저를 도와주시려고 이제 오신 거예요. 선생님 이런 작품 하고 싶어요 하면 왜 그래야 되죠? 이렇게 알리고 싶어요. 왜 알려야 되죠? 저 이렇게 하고 싶어요. 관객들이 그걸 보고 싶어 할까요? 관객들에게 만족을 주려는 그런 작품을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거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끼고 제 생각에 좀 기준, 작품에 다가가는 그런 거가 좀 많이 달라졌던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음악에 내가 하고 싶은 또 안무에 그리고 우리의 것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렇게 해서 이제 멋단을 이제 계획하게 되었죠. 이제 세용지마를 작업했고 이제 그게 이제 청춘 마이크를 이제 그 면접을 보고 이제 거기서 합격을 해서 이제 정식으로 이제 멋단으로 해서 지금 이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예전 같으면 뭐 음악 편집부터 그 안무하고 이런 걸 저 혼자 어떻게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뭔가 이제 같이 한다라는, 이제 제 생각만 있는 게 아니고 팀원들, 그러니까 저 혼자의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이 네 사람의 어떤 생각이 모여져서 한 작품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좀 더 완성도 있고 좀 더 이제 만족감이 좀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알고 있는 도깨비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일제강점기 시대 때 이제 초등학교 이제 수업이죠. 그 교과서에 실려 있던 그런 거기에 있던 이제 일본 오니의 모습이 지금까지 이제 우리나라 전통 도깨비다라고 일단 내려오는 부분이거든요. 그 최근 들어서 우리 한국 전통 도깨비를 알려야 된다는 좀 그런 이제 영상이나 이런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걸 좀 공연에 한번 하고 싶다. 와. 그리고 우리 대구에 보면 정말 그 독립운동을 했던 게 많거든요. 뭐 국채보상운동부터 시작해서 요 두 개를 한번 합쳐서 일단 지금 대본을 이제 작업하고 있습니다. 좀 더 이 무용을 좀 더 좋게 어떻게 만들까라는 그 무대 예술로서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그런 호기심으로 해서 이제 그게 계속 이제 연극하는 사람들 만나고 또 더 또 다양한 또 예술가분들하고 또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가지고, 최근에 또 지금 이제 연극 겸 이제 뮤지컬 있는데 이제 거기에 또 들어와서 또 이제 또 대사를 또 하고 있다는 것도 좀 놀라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지금은 가장 하고 싶은 것은 어쨌든 제가 한국 무용은 가지고 가는데 이 한국 무용뿐만이 아니고 한국 전통 예술로서의 이제 작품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 거기에 관객들하고 좀 더 이렇게 친해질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을 좀 이제 만들어야겠다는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